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Reformed University 계속 구약신학 강의 중에 특별히 그 이번 주일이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 예배를 많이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또 질문도 하고 그래가지고 자, 이번 주는 특별히 이제 구약신학 가운데서 이 선지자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사도행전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구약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 우리가 계속해서 강의 중에 이제 선지서이죠. 선지자들의 메시지, 선지자들의 그런 사역들이죠. 특별히 선지자들을 갖다가 우리가 선지서 기본 과목에서 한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선지자. 선지자 하면 나비라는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איש אלוהים, 하나님의 사람, 또 חוזה, 보는 자, 선견자, 이런 세 가지 개념으로 이제 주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 나바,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가 선지자의 핵심입니다. 자, 그런데 자, 이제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은 뭐냐면, 자, 오늘 소개를 드립니다. 제가 있던 학교 Reformed Theological Seminary in Seoul, 그러니까 개신대학원 대학교라는 학교에 제가 한 12, 3년, 13년 정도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저의 연장자 20년 선배이시고 또 거기 총장님이셨던 구약 박사 손석태 박사라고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성령세례 다시 해석한다, Reinterpretation of the Baptism of Holy Spirit 이런 책을 냈습니다. 2018년도에 나왔고요. 영어로도 책이 나와가지고 2019년도에 이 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트램프 롱맨 3세도 추천하고 김세윤 교수, 사무엘 레머슨, 이런 낙스 세미나 이런 유명한 교수들이 추천한 그런 책입니다. 제가 한글 영어를 다 갖고 있는데 오늘 요 견해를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학문적으로 새롭게 나온 견해이기 때문에 아는 분들이 거의 별로 없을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그래서 요 내용을 영어로는 제가 내일 영어 설교 때 또 찍어서 올리고, 오늘은 이 간단하게 사람들에게 한글로 조금 이 부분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핵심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 핵심은 사도행전 2장 3절이에요. 이분의 모든 아이디어가 어디서부터 나오냐면 사도행전 2장 3절이에요. 자, 우리나라 성경에는 이 불이, 혀 같은 불이 임했다 이래가지고 거의 다 불로 해석을 해요. 그런데 이 헬라어 제가 해석해 놓은 본문을 여기 동영상에 같이 올릴 테니까 제가 번역한 거, 그 동영상의 그 번역을 여러분들이 잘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읽어보면 핵심은 뭐냐면 이 불 같은 혀들, 글로사, 혀들이 갈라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이냐 혀냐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가 이 사도행전 2장 특별히 그 이 성령의 이 단회적인 어떤 면에서 이 성령 세례라고 흔히 하죠. 성령 세례에 대한 해석은 신약계에서 엄청나게 논란과 의논이 많았습니다. 신약학계에서. 그러니까 다시 이야기하면 신약에서 성령 세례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이제 문제에서 이제 파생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단회성이다, 단회적이다. 또 이 부분은 그 조직 신학이나 신약 신학 뭐 엄청나게 했어요. 그런데 구약 신학에서 접근한 사람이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어떤 면에서 이분은 pioneer, 이분은 이제 처음으로 주창자이고요. 저는 팔로우, 그것을 지지하는 uphold, 뭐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듣는 강의 내용은 처음 듣는 걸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사도행전에 나타난 이 성령세례, 성령세례를 뭐라 그러냐면 Baptism of Holy Spirit. 뭐 영어로 제가 설명하는 건 내일 뭐 동영상을 올리고요. 일단은 그래서 이 성령 세례를 갖다가 너무 한쪽으로만 강조를 해왔다는 거예요. 한쪽으로. 그러니까 성령 세례를 한쪽으로 강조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우리가 거듭났는데도 능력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전부 다 성령 세례를 여기 이미 거듭난 사람들이 성령 세례를 다시 받은 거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순복음 계통에서는 이렇게 강조를 많이 해왔습니다. 성령 세례 받아야 된다. 그래서 막 방언도 받고 능력도 받고 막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 본문이 늘 주장이 되어 왔어요. 그러니까 오늘의 핵심은 뭐냐면 이때까지 이 본문을 신약만 공부를 하다 보니까 너무 한쪽으로 편중되게 성경을 해석해 왔다는 게 이제 내 77절 샤보트 지난 49일 지난 50일째 되는 오순절 펜타코스테 헬라어로 50일째 되는 이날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요엘서의 2장 28절 히브리어로는 3장의 역사가 여기에 일어났는데 이걸 갖다 이때까지 성령 세례의 논쟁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령 세례 오순절 계통의 해석과 그리고 또 장로교 계통의 해석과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순절 계통은 뭐 성령 세례는 말 그대로 예수 믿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능력 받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사도행전 2장은 뭐 능력 받는 걸 위주로 이때까지 가르쳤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바로 여기에 있어요. 2장 3절을 해석해 보면 이 불들이냐 혀들이냐. 근데 원문에 보면 제가 번역한 거 여러분 올린 거 나중에 보세요. 지금 시간이 없어서 그거는 이제 나중에 다루고요. 제가 번역한 게 있습니다. 제가 번역한 그 본문을 보면 불의 혀들의 핵심은 글로사, 혀들. 그러니까 핵심은 혀예요. 불이 아니고. 그러니까 불을 강조하는 사람들은 성령의 불 받아라요. 불 받아라. 불은 뭐로 symbolize 되느냐면 바로 능력을 강조하는 거예요. 능력. 그러다 보니까 성령 세례는 능력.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장로교는 좀 신학적으로 보수적으로 해석을 했고, 이것은 단회적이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막 계속해서 나타나는 게 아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방언 문제도 있어요. 방언 문제도 이것도 고린도전서 10장에 말하는 방언하고 다르다. 여기 보면 외국말을 하는 거지 우리가 뭐 랄랄라 따따따 방언은 아니다. 뭐 이런 부분들의 논쟁이 많았어요. 그런데 제가 그래서 이제 사실은 또 제가 아는 목사님이 목회하시는 분이 또 전화까지 왔어요. 그래서 제가 본문을 2장 4절, 6절, 8절, 11절 쭉 제가 번역한 거 읽어드리면서 읽어보니까 거기에 성경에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건 뭐냐면 각 나라 사람들이 말을 했고 외국어를 갖다가 한국 사람이 영어로도 되고 또 미국 사람이 한국말도 되고 또 한국 사람이 한국말 했는데 영어로도 알아듣고 그러니까 교차적으로 다 알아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어떤 뭐 그래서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논쟁을 했대요, 저한테. 그래서 사모님은 히브리어로만 했는데 알아들었다. 아니다, 목사님은 여러 가지 외국어를 했는데 서로 알아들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중재를 잘 해줬죠. 부부싸움 안 나도록. 중재의 내용은 뭐냐면 성경 원문을 잘 읽어보니까 온갖 나라 말로 다 했고 각자 말로 했고 또 딴 나라 말도 알아듣고 동시에 또 내가 한국말 했는데 또 영어도 되고 그러니까 언어가 한마디로 언어의 파괴, 언어의 자유로움, 이게 핵심이다. 물론 뭐 이게 고린도전서 12장부터 14장에 나타나는 은사, 하나님께 드리는 방언하고는 좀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그래서 어쨌든 이 성령 세례는 단회적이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우리 보수 장로교에서도 단회적이다. 이거는 뭐 그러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논란이 뭐냐면 이게 이제 뭐 교회의 시작이다. 예? 교회. 그리고 여기 보면 장로교에서 이때까지 연결했던 교회, 새 언약, 그리고 중생 문제, 그다음에 물세례와 연결해서, 그다음에 성령 충만이냐, 뭐 성령 뭐 그다음에 은사 이런 부분들하고 연결돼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이런 논란들. 그래서 조직신학에서도 한때 여기 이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 한 분이 이제 고려신학대학원의 박영동 교수라고 조직신학 은퇴하신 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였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성령세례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고 그랬는데 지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신약계로는 이미 정리가 돼 있고 조직신학적으로도 정리가 돼 있고 주장을 다 했어요. 그런데 정작 구약학자가 이것을 구약 성경을 통해서 볼 때 정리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분이 처음이다. 그래서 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유튜브에 올리고 제가 영어로도 해가지고 영어 외국인들에도 올리고 읽은 사람은 알겠지만 안 읽은 사람은 모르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새로운 해석, 새 관점이라면은 뭐 주로 이제 자꾸 신약계도 새 관점 하면은 약간 자유주의 신학 비슷하니까 새 관점 하는 건 New Interpretation, 새로운 해석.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논란들이 이때까지 들어왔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중에 한 개를 그래서 장로교에서 조금 보수적으로 우리가 믿고 있으면 이 관점이 성령 세례는 단회적이고 우리는 지금 그런 똑같은 역사는 있지는 않다. 이거는 초대교회 교회와 함께 있다. 이 교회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요. 그런데 여기 이분의 주장은 뭐냐면 구약적인 관점에서는 이거 다 그냥 다 틀렸다는 것보다는 이게 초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답부터 이야기하면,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한마디로 혀가 임했다는 거는 혀는 언어고 이 언어는 바로 말이고 이 언어는 바로 말은 바로 구약 선지자 페라는 거는 이제 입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선지자적인 사명. 그래서 본문을 연구해 보면 이미 사도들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고 그 사람들이 믿었고 이미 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때 이미 교회도 시작됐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장로교에서 이때까지 사도행전 2장을 이야기하면서 교회의 시작이다 이렇게 거의 다 인정하고 있어요. 조직신학도 그렇고 신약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게 아니다고 꼭 말하기는 그렇지만 이번엔 이제 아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는 거예요. 결국 뭐냐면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핵심은 바로 이 선지자들의 installation, 선지자를 세우는 것, 에? 또는 ordination, 선지자를 하나님 부르고 세우는 그 과정이다. 자, 여러분들이 구약을 알면 이런 관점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조직적으로만 연구하고 신약적으로만 연구하니까 내 그냥 요것만 보다 보니까 성경 전체 그림이 안 보였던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삼중직이라고 할 때 priest, 제사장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 선지자고 왕이잖아요. 왕에 대해서는 뭐 시편 2편 내가 내 왕을 세우고 왕, 선지자, 제사장. 제사장은 뭐 히브리서에 많이 나오잖아요. 단번에 우리 제사장님이시고. 그런데 이 선지자적인 게 많이 나오지만 특별히 요한복음에서도 나오죠. 모세가 말하던 그 선지자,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 그 선지자를 만났다. 그런데 이 선지자, 그래서 구약적인 입장에서 보면 저도 이제 여기를 많이 지지하고 동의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사도행전 2장에 일어났던 성령의 역사는 뭐냐면, 성령의 역사는 바로 선지자를 세우는 것이다. 이때까지는 교회의 관점, 교회의 시작이다. 이때까지는 새로운 언약이다. 이때까지는 성령 충만이고 성령 세례다. 이때까지는 성령의 은사가 강조되고 중생의 역사다. 뭐 한 부분을 강조해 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 전부 다 이분의 책에서 보면 이미 다 일어난 일이에요. 그러면 도대체 왜 그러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왜 그러면 거기서 이 불같은 혀들이 나타났는가? 번역부터 틀렸다는 거예요. 번역도. 왜 번역이 틀려놓으니까 이때까지 사도행전의 역사는 뭐가 강조됐어요? 불만 강조한 거예요. 능력만 강조한 거예요. 역사만, 현상만, phenomena만 강조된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혀가 강조된다. 혀, 말씀, 바로 선지자의 입으로 세웠다. 바로 이것은 구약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성령 세례라는 것은 바로 성령이 임해가지고 그들에게 말할 수 없는 모든 언어가 통일돼 버리고 언어의 통일, 즉 우리 그야말로 이 창세기 일어난 그 인간의 언어의 그 혼란의 그 역사가 된 것은 바로 복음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다시 이야기하면 성령을 충만케 한 것은 바로 선지자를 세울 때, 여러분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에스겔이나 볼 때 선지자를 세울 때 꼭 선지자의 콜링이 있었어요. 이사야 같은 경우는 6장에 보면 나를 정결케 하옵소서, 내 입술을 찢어버리고 태우소서. 예레미야, 나는 아이라 알지 못한다. 내가 말씀을 지키는 자다 하면서 성령, 에스겔 마찬가지로 성령 충만하고. 그러니까 선지자를 통해서 소명을 하면서 그들에게 사명을 주셨다면 installation, 세우는, 선지자를 세우는 여기에서 installation, 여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거예요. 이거는 구약 신학자만 했고 이게 첫 번째 시도에 아무도 이야기한 적이 없어요. 신학자들 중에. 심지어 사무엘 에머슨, 김태윤 박사 신학에 트램플 롱맨도 이걸 읽고 상당히 감동을 받았다. 이 책에 대해서. 이 책이 2019년도에 영어로 이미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에 이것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제는 성령 세례라면 The Baptism of Holy Spirit, 성령 세례라면 이때까지는 뭘 강조했냐? 언약이나 중생이나 뭐 충만이나 성령에 뭐 사로잡히는 이런 것만 강조했는데 이거는 우리 입장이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인간이 현상적으로 강해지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거는 phenomena 현상에 불과하고 진짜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모든 언어를 통일시키고 이게 고린도전서 12장 14장에 나타나는 은사하고 다르잖아요. 그 방언이 아니잖아요. 언어가 한국말인데 영어로 들리고, 영어로 했는데 한국말 들리고, 한국말로 했는데 영어가 되고, 뭐 언어가 완전히 파괴되면서 그 결국 뭐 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됐다는 거예요. 교회는 이미 시작됐었어요. 언약도 이미 시작됐고, 중생도 일어났고, 물세례도 있었고, 충만도 일어났고, 권세. 그러면 도대체 이 사도행전 2장에 나타난 성령의 이 세례의 목적이 뭐냐? 이때까지 아무도 제대로 이 설명을 못한 거예요. 어떤 면에서 현상만 가지고 어떤 부분을 가지고 전부 다 교회 시작이다. 그러면 교회가 시작됐는데 그러면 교회가 시작될 때 성령 충만 받는데 오늘날 왜 없냐? 그게 아니고 선지자로서 세워주는, 그러므로 베드로전서 2장 8절에 보면 9절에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이요 우리를 하나님의 선지자로 불렀고 여러분들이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평신도도 마찬가지 특별히 목회자 하나님의 입으로 세웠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입으로 세운 선지자에게 임했던, 이사야에게 임했던, 예레미야에게 임했던, 에스겔에게 임했던 그런 선지자를 세우는 installation 하는 장면하고 똑같다 이게. 그래서 성령이 임하고 이 부분을 이제 이분은 설명하고 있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그거는 제가 설명을 할 거예요. 그거는 이제 제 책에도 나오고 하는데 그 부분은 뭐냐면 그 부분은 제가 쓴 글이 있어요. 제 신학 논문에 이 부분은 제 신학 논문에 보면 아무도 쓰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에스겔 36장 26절하고 예레미야 31장 31장 31절 34절 제 논문집에 나오고 이것은 개신 논문집 5권에 49페이지 69페이지 예레미야 31장 31절과 에스겔 36장 24절에서 28절의 중요성. 제가 이 선지서를 연구하고 이게 전공을 해서 20년 동안 가르쳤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연구를 해보니까 선지자들은 에스겔은 성령을 통해서 회복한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말씀을 통해서 회복한다. 이게 구약에 나타나 있어요. 물론 신약에도 나와요. 신약에는 어디 나오냐면 신약에는 여러분들이 에베소서 5장 18절 그리고 골로새 3장 16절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여 에베소서 5장 18절 성령 충만을 받으라. 그래서 이거는 신약 신학에서 여러분들이 주석을 보면 이미 나와 있어요. 이건 신약 신학자들이 연구해가지고 결국 뭔 말이냐면 에베소서 5장 18절에는 성령 충만함이 뭐냐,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화답하고 그 다음 골로새 3장 16절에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화답하고 이 부분은 신약 신학자들이 아 병행이고 결국 말씀 충만 성령 충만이 똑같다. 이건 신약 성경을 통해서 증명했어요. 근데 구약에서 한 사람 없어요. 제가 글 썼다니까요. 제가.
예레미야 31장 31절에 1절에 보면 내가 너에게 새 언약을 주고 내가 내 언약을 내 법을 너희 마음속에 두리니 너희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의 회복이 일어난다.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뿐만 아니고 에스겔에 보니까 36장 26절에 보면 내가 내 신을 너에게 부어주어 내 신을 통해서 너희가 회복된다. 신을 부어준다 그랬잖아요. 요엘서 3장, 요엘서 2장 28절이지만 히브리어로는 3장이거든요. 히브리어 보면 성령을 부어줘가지고 이 모든 민족들이 능력이 나타나고 역사가 일어난다. 바로 회복의 역사고 말씀을 받는 역사다. 이게 바로 사도행전 2장에 나타난 거예요. 다시 돌아갑니다. 사도행전 2장의 역사는 교회 시작이 이걸 뭐 다 설명했던 이때까지 해왔던 이야기는 틀린 것은 아니지만 그거는 지역적인 이야기고 더 본질적인 건 뭐냐? 아무도 설명 안 했지만 구약의 선지서하고 연결해서 구약의 선지자의 입장에서 구약 성경의 그 선지자를 세우는 그 입장에서 볼 때 이것은 교회가 하나님의 선지자적인 사명을 회복하는 역사다. 다시 이야기하면 오순절의 역사는 우리가 너무 그냥 성령의 은사 랄랄라 따따따 하고 성령의 은사만 강조하고 현상만에 우리가 치우치지만은 요엘서 2장 28절에 보면 내가 마지막 날에 내 신을 너에게 부어주고 결국 그걸 통해서 너희가 내 백성이 되고 내 이름을 부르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에서는 항상 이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을 통해서 이 능력의 역사가 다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가 다 강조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에 헷갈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때까지 성령 세례는 현상과 능력에만 강조되어 있고 현상과 능력에만 집착하고 조직적으로만 설명을 하고 성령 세례는 뭔가 예수 믿고 재충전 받아야 되는 그런 것으로만 강조해왔다는 것이에요. 이때까지. 그런데 그거로서만 설명하기에는 이 말씀이 너무 구약을 무시한 결과다. 결론적으로 구약 신학자 입장에서 본다면 이 책에 있는 내용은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제가 설명을 드리면 그래요. 그래서 여기 결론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뭐라고 되냐? 사도행전 2장 오순절 본문 가운데 새 언약자로 선지자로 임명하시고 성령으로 인치시는 위임식이다. Installation이다. 오순절 사건은 단회적이고 중생이나 성화나 무관한 것이고 그건 이미 일어난 것이고 구속사의 새로운 전환점이 이루는 것도 아니고 이미 그것도 일어난 것이고 이때까지 해왔던 이야기는 헛다리 짚었다 이야기예요. 새 언약이나 교회의 시작도 아니다. 이미 교회가 시작됐어요. 오순절 이후에 제자들은 물세례를 받음으로 이미 성령 세례를 받아 하나님의 입으로 증거됐고 모든 게 이미 다 일어나 버렸어. 그럼 도대체 왜 사도행전 2장의 역사가 일어났느냐? 그것은 바로 요엘서 2장 28절, 히브리서는 3장의 성취고 그것은 에스겔 36장의 성취고 이런 모든 성취는 바로 인간의 하나님의 구원과 역사의 성취다. 결국 구약에서는 회복은 말씀과 성령이고 이 성령은 바로 인격과 능력이 다 강조된 것이다. 따라서 우리가 한 가지만 강조해서는 안 된다. 결론적으로 볼 때 성령 세례는 너무 능력적인 면만 강조했다. 그 모든 오류는 어디서부터 시작됐는가? 번역에서부터 시작됐다. 그 번역은 불 받아라! 이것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본문은 불이 아니에요. 불 같은 혀가 임했다는 거예요. 불이 임한 게 아니고 불 같은 혀가 임했다는 거예요. 불이 임한 게 아니고 불 받아라가 아니고 혀 받아라! 이게 맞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강조한다는 거예요. 왜 이때까지 잘못 강조했냐? 성경을 잘못 번역했어요. 본문을 제대로 못 읽었어요. 이게 구약적인 관점이에요. 저는 그래서 혀 부분도 제가 번역한 것도 있기 때문에 동의를 해요. 사도행전 2장 3절은 이제는 불 받아라가 아니고 혀 받아라. 혀는 뭐예요? 말씀이고, 혀는 뭐예요? 하나님의 입이에요. 혀는 말씀이고 말씀은 구원이고 말씀과 성령은 같은 거고. 여러분 정말 너무 우리가 한국교회가 그 결과가 뭐예요? 능력만 강조한 그 결과가 뭐예요? 한국교회는 죄악으로 뒤집어졌고 사람은 때리 모았지만은 삶에서는 약했잖아요. 어느 정도의 뭐 부흥은 일으켰지만은 삶으로는 너무나 허약하고 능력 없는 교회가 됐잖아요. 좋은 점도 있었겠지만 그 당시에는 좋았죠. 70년대, 60년대 으쌰으쌰 좋았지만 지금 시대는 그래가지고 될 일이 아니죠. 에스겔이 바라봤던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는 에스겔의 성령이 너에게 임해서 너희가 내 백성이 되고 내 신이 너에게 들어가 너희가 진정한 회복이 일어난다. 진정한 회복은 말씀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이고 거듭난 사람이고, 그 예레미야 31장 31절에도 내 말씀을 너희에게 두어서 말씀을 통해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진짜 변화가 일어난 삶이, 구원받은 삶이 능력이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능력의 현상에만 있다가 집착했냐는 거예요. 왜 방언 랄랄라 따따따만 우리가 예언하고 능력 거기에만 집착했냐는 거예요. 그런 게 필요하기도 하고 그런 것도 일어났어요. 뭐 그런 거 안 받아본 사람 누가 있어요, 솔직히. 그런 거 안 해본 사람 누가 있어요. 뭐 그게 대단합니까? 그걸 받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성경이 말하는 거는 그러한 삶으로 살아라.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라. 구약에서는 그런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라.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강조되고 그랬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고, 이런 거는 다 무시하고 그냥 막 맨날 성령세례 사도행전 2장 교회 시작 그러다가 그냥 맨날 불만 이야기하다가 과연 한국 교회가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이 부분의 견해를 상당히 지지를 하고, 이분은 pioneer 주창자고 저는 팔로우 지지하고, 그 다음에 이분이 하지 않은 부분은 제가 이런 부분들 선지서가 제가 전공이니까 이런 부분에서 선지자들을 세울 때 구약의 현상과 사도행전 2장의 역사가 요엘서 구약으로는 3장이에요. 2장 28절 한글로는. 그리고 이런 거하고 같게 간다는 거예요. 결국은 구약에서는요, 성령이 임할 때 두 가지 역사예요.
하나님 이름을 부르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죠. 이거는 인격적인 역사라고 봐요. 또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막 꿈을 꾸고 환상을 보고 그 미래를 막 미래 그 예언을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이런 능력적인 부분도 있다는 거예요. 그걸 무시하면 안 돼요. 성령의 역사가 우리가 그냥 막 조용조용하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능력도 일어난다. 현상도 일어난다. 그런데 제가 말하는 거는 현상이 다는 아니라는 현상이. 내용이 중요한 거지. 현상은 나타나는 현상이고 말 그대로 그 현상 속에서 핵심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 혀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혀, 바로 그것이 바로 모세였고 선지자였고 예수님께서 왕, 제사장, 선지자로 왔어요. 오늘도 히브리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성령의 말씀을 들어라. 성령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들어라. 말씀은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말씀은 선지자, 하나님 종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선지자들이 되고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선지자가 되고 하나님의 입이 될 때 바로 그걸 통해 복음이 증거되고 우리가 선교사가 되고 목회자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고 복음이 증거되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능력도 나타나고 이런 모든 역사가 사도행전 2장에서 단회적으로 폭발적으로 오늘 이런 역사들이 간헐적으로 일어나죠. 그 성령의 역사가 우리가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것은 수업 시간에 이 부분만 제가 발췌해서 녹화하고 올립니다. 오늘의 주제는 뭐냐? 성령 세례에 대한 재해석이에요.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오늘날 성령 세례는 너무 신약적으로만 접근했다. 너무 현상적으로 순복음 오순절로만 접근했다. 너무 신약적으로 교회의 시작이다, 새 언약이다, 중생이다, 물세례다, 충만이다, 은사다 이런 부분 지엽적인 것만 강조하고 현상만 강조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구약까지 볼 때 성경의 4분의 3, 75%의 내용을 볼 때 이 선지자들이 특별히 사명을 받는 거하고 이거하고 연결할 수 있고 그것이 이미 신학적으로 이미 나와 있다. 그래서 견해를 새 해석을 제가 소개를 했어요. 그리고 그런 해석이 이미 영어로도 나와 있고 한글로도 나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구약 학자로서 볼 때에 선지자적인 이런 관점에서 보는 것이 이제는 그러면 우리가 교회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죠. 너무 그냥 우리가 모여가지고 능력받고 이런데 이때가 교회 목적이 마치 능력받고 막 은사받고 자기 쾌락 누리고 자기 은사 체험하고 이런 걸로 교회 자기 어떤 기쁨을 누리는 것이 핵심이었다면 이제는 그게 아니고 교회가 말씀을 증거하고 성령이 나타나고 오늘날도 한국말 하는데 영어로 들리고 하는 역사 일어났잖아요. 오늘날도 일어나잖아요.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똑같은 성령인데 능력적인 면은 당연하고 그 모든 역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를 위해서 오늘날도 일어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뭐 능력을 부인하는 게 아니고 능력도 나타나고 뭐 단회적이긴 하지만 이게 지속적인 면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구약적으로 재조명할 필요가 있다. 이것이 오늘 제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고, 이게 Reformed University 미국 강의하는 석박사 과정에서 제가 잠시 소개드렸습니다. 강의 중에. 그리고 내일은 영어로 설교로 이 본문을 가지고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 일단 강의의 이 부분은 일단 요까지 발췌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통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